안녕하세요. 짜증내는 남자 짜남입니다. 오늘의 부제목 실수로 거둔 세금 1207억. 짧은 기사입니다. 오늘은 짧게 끝내겠습니다. 9월 29일 날짜의 신문기사고요. 실수로 거둔 세금이 1207억. 실화냐? 정부는 근데 돌려줬다. 정부가 국민에게 실수로 걷어들인 뒤 돌려준 세금이 1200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박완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행정안전부에서 제출받은 과오납 환수액 건수 및 금액 자료에 따르면 17개 도시가 지난 5년간 46만 건으로 넘는 과오납으로 인해 1207억 원을 환급해준 것으로 나타났다. 왜 해가지고 막 이렇게 있고, 어쨌든 세금 과오납이란 과납과 오납을 합친 말로 과납은 정해진 액수보다 더 많이 낸 것이고 오납은 납부할 세금이 없는데도 납부한 것을 말한다. 통상 과오납은 대부분 행정상 실수로 벌어지는데 크게 과세 자료 및 세율 표준 착오, 부과 착오, 납세자의 이중 부과 등으로 구분된다 라고 합니다. 때문에 일단 잘한 거부터 얘기하면 돌려준 거죠. 예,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사람은 일을 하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. 예, 실수할 수 있어요. 거기에 국민의 세금을 걷어서 내년 예산안이 약 600조를 넘는 금액입니다. 600조입니다. 1조가 억이 만 개가 있어야 되는데, 억이 만 개가 있어야 되는데, 예. 근데 여기서 1200억만, 약 1207억만 더 걷게 된 셈이죠. 1200억만 개인한테 있었어도 그것은 어마무시한 돈일 겁니다. 사실 일반적으로 상상하기가 힘든 돈이죠. 근데 국가에서는 그보다 훨씬 엄청 생각지도 못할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. 그게 다 우리 돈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나마 정부가 이렇게 과오납으로 걷어들인 돈이 1200억이 넘어가는데 나머지 돈들, 즉 한국 정부가 쓰면서 지네들이 쓰면서 우리가 낸 세금을 어떻게 쓸지 한번 상상하시고 공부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짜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실수는 가능합니다. 그리고 돌려도 좋습니다. 그러나 한국 정부는 1200억이나 더 걷어갔습니다. 돌려준 건 좋은데 사람들이 만약에 저걸 정부가 꿀꺽한다면 이미, 그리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더 많은 나라 돈이 여러 군데로 굴러다니고 있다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짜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